안녕하세요. 아빠 아들입니다.
네, 지금까지 사자소학 마지막 수신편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했던 것들이 뭐 <clears throat> 삼강오륜 예컨대, 그 다음 9가지 용모 구용, 그 다음 최근에 9가지 생각 구사, 그 다음 4가지 뭐 하지 말라 사물 최근에 했었죠. 어제 했었죠. 사물 한 번만 읽어봅니다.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원, 비례물동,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라, 듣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말라. 예에 맞춰서 행동해라는 얘기. 오늘은 행필정직, 언즉신실, 용모단정, 의관정제, 뭐 행동과 어떠한 뭐 이런 것들 외모 얘기하는 겁니다.
행필정직, 언즉신실, 용모단정, 의관정제,
이어서 비슷한 내용이에요. 행필정직,
행필정직,
행동은 반드시 정직해라. 행실은 반드시 정직해라. 뭐 이런 얘기. 행자 단일행 한 10번 나왔어요.
단일행,
행위, 행동, 행사.
행위, 행동, 행사,
단일 행자 들어간 주요 단어 행위, 사람이 하는 짓, 행동, 동작하여 행하는 일, 행사, 뭐 계획하고 일정대로 여러 사람이 하는 일이죠.
행위, 행동, 행사,
행사. 보통 혼자 하는 거 행사라고 하지 않죠?
네.
네. 그 다음 정자도 여러 번 나왔죠. 바를 정, 바르다.
발을 정,
주요 단어 정확, 엄정, 정직.
정화, 엄정, 정직,
중요한 사자성어 부정부패, 공명정대, 사필귀정, 복습들.
부정부패, 공명정대, 사필귀정, 정화,
정확, 어떤 기준이나 사실에 잘못됨이나 어긋남이 없이 바르게 정확히 맞는 거 정확.
정확,
정확한 사람이 좋은 친구죠. 엄정, 엄하고 바른 거 엄정.
엄정, 엄정, 정직,
정직, 거짓이나 꾸밈 없이 성품이 바르고 곧은 거 정직한 친구가 멋진 친구죠.
정직,
부정부패, 나쁜 거, 나쁜 거.
부정부패,
바르지 않아. 그 다음에 썩었어. 생활이 바르지 못하고 썩을 대로 썩은 거 부정부패.
부정부패,
네, 자기 할 일 제대로 하지 않고 남 괴롭히고 못된 짓 하는 거 부정부패.
부정부패, 공명정대,
공명정대, 이러한 부정부패한 사람들 일소 없애서 제거해서 공명정대한 사회 국가 만들어야죠.
네.
네, 사필귀정.
사필귀정,
그래서 모든 국민들에게 사필귀정이 진리임을 보여야겠죠.
네.
네, 부정부패 없애자.
부정부패, 공명정대, 사필귀정,
공명정대 만들자. 사필귀정, 이것을 실현하자 얘기죠.
이어서 적자는 사이불학적태.
사이불학즉태.
예, 법칙, 칙 또는 곧적인데 여기는 곧적으로 써요. 사이불학적태.
사이불학즉태.
생각만 해. 그런데 불학, 배우지 않아. 그러면 위태롭다. 즉 제대로 선생님께 배우지 않고 혼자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위험하다. 생각만 하고 자기 혼자 골머리 생각하고 제대로 학문을 배우지 않으면 독단에 빠져 위태로울 수 있다. 사이불학적태.
사이불학즉태.
네. 배우기만 하고 생각 없어도 그것도 문제고 제대로 배우지 않고 혼자 생각만 하는 것도 위험하다. 둘 다 좋지 않다. 배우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배우고 둘이 같이 가야 돼요. 연적.
연즉.
그런적 그러면 뜻이에요. 연적.
연즉.
자, 새로운 단어 나왔습니다. 실자. 언적, 신실.
언적, 신실.
말할 때는 적, 신뢰 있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진실하게, 신실,
신실.
믿음직스럽게 신뢰 있는 말, 그 다음에 진실한 말, 신실, 중요한 말이죠.
신실.
열매실, 열매, 씨, 종자, 곡물, 재물, 재화, 내용, 바탕, 본질, 녹봉, 장록, 관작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열매실.
열매실, 주요 단어 사실, 실제, 실시, 사실, 실제로 있었던 일, 사실, 실제, 가상이 아니죠.
열매실. 사실. 실체. 실시. 사실. 사실. 실체.
현실의 경우나 형편, 실제, 실제 있었던 일이 사실이죠.
실제. 사실.
인 거죠.
네네네.
네, 실시, 예, 실제로 시행하는 거, 실시 연결돼 있어요.
실시. 실시.
그 다음 이어서 실천, 진실, 실사구시, 명실상부, 유명무실, 이실직고, 이런 열매, 실 들어간 주요 단어 참으로 많습니다.
실천. 진실. 실사구시. 명실상부. 유명무실. 이실직고.
중요한 사자성어 4개나 나왔어요. 실천, 중요하죠.
실천.
실제로 해내는 거, 실천.
실천.
네, 계획이 중요한가요? 실천이 중요한가요?
실천이 중요하죠.
실천 중요하죠. 실천 없으면 계획 아무 소용 없죠. 진실, 거짓이 아닌 사실을 진실, 참이죠.
진실. 진실.
실사구시, 복섭, 사실에 토대하여 진리를 탐구한다.
실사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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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거, 명실상부, 이론과 실상이 서로 들어맞는 거예요.
명실상부.
명실상부, 알려진 것과 명성과 실제 내용이 차이가 없는 거.
명실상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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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뭐 소문은 무성한데 실제 보면 좀 형편없는 것도 있죠.
네.
네, 명실상부.
명실상부.
이론과 실제가 서로 부합하는 거, 이런 사람이 멋진 사람이죠. 유명무실.
유명무실.
반대, 이름만 있고 실상은 없어. 유명무실.
유명무실.
겉은 번지르르한데 안에는 실력이 없는 거야. 유명무실.
유명무실.
이실직고.
이실직고.
사실대로 고하는 거, 거짓말하지 않는 거. 이실직고.
이실직고.
네. 용자, 용모 단정.
용모단정.
뭐 용모는 단정한 사람이 좋죠?
네.
네. 의관정제.
의관정제.
그냥 의관은 옷이에요. 뭐 우리 옷 입을 때는 뭐 아주 단정하게 입어라. 의관정제.
의관정제.
그런 얘기 이어집니다. 용자는 얼굴용.
얼굴 용.
복습이죠. 얼굴 모양, 용모, 몸가짐. 주요 단어 내용, 수용, 허용, 용서, 화용월태.
내용. 수용. 허용. 용서. 화용월태.
내용, 사물의 속내나 실속.
내용.
내용, 형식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실체를 내용, 본질이죠.
내용. 내용.
수용, 남의 문물이나 의견 등을 인정하거나 또는 용납하여 받아들이는 거.
수용.
수용, 친구의 장점은 받아들여야겠죠.
수용. 네.
내가 싫어하는 친구라도 그 친구의 장점이 하나라도 있으면 수용해야죠.
그쵸.
네, 허용, 허락하여 받아들이는 거.
허용.
허용, 용서, 관용을 베풀어 벌하지 않는 거.
허용. 용서.
용서, 남이 잘못했어.
용서.
근데 그거를 마음으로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꾸짖지 않는 거. 용서.
용서.
네. 화용월태.
화용월태.
꽃, 뭐 미인 얘기가 많은데 꽃다운 얼굴과 달 같은 자태. 화용월태.
화용월태.
아름다운 여자의 고운 자태를 화용월태.
화용월태.
꽃다운 용모, 달 같은 자태. 요즘 여자들은 달덩이 같은 얼굴이다 하면 싫어해요. <laughs> 화용월태. 예, 워낙 날씬한 걸 추구하는 세상이다 보니까.
화용월태.
빙탄불상용.
빙탄불상용.
유명한 어떤 구절이에요. 얼음과 불은 성질이 정반대죠.
네.
서로 만나면 서로 없어지죠.
당연한 거 뭐 이렇게 만들어놨대.
네, 빙탄불상용.
빙탄불상용.
즉 군자와 소인은 서로 화합하지 못한다. 또는 상반되는 사물을 빙탄불상용.
빙탄불상용.
견원지간 서로 상극이란 얘기야.
네.
네, 빙탄불상용.
빙탄불상용.
이어서 용자, 얼굴 용자, 용모, 외모, 전모, 변모, 예, 네 개도 복습.
용모, 외모, 전모, 변모.
용모, 사람 얼굴 모양, 외모, 겉모양, 얼굴 모양, 전모, 예, 부분이 아니라 전체 모양, 변모, 달라진 모양.
용모, 외모, 전모, 변모.
그 다음은 단자, 단정할 때 단자는 단정, 한자가 다르죠.
단정,
단정, 단장, 바를 정자 쓰는 단정, 바르고 얌전하다.
단정, 단장,
지금 오늘 배우는 내용이죠. 단정, 단정한 친구가 참 좋은 친구죠.
단정,
단정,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는 거.
단정.
뭐 책상이 단정하다.
할 수 있겠죠? 그 친구는 단정하다. 사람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네. 단장, 단정하게 차려 입은 거.
단장,
단장.
단장,
네. 관은 의관정제.
의관정제,
관은 갓관이에요. 뭐 옛날 쓰는 모자예요.
네.
요즘은 관을 안 쓰지만 갓관, 갓관, 뭐 닭의 벼슬도 위에 올라와 있죠.
갓관,
관례 등 뜻이 있어요. 관례, 관혼, 약관, 세 가지 용어.
관례, 관혼, 약관,
관례.
관례,
20살이 되면 남자가 갓을 썼어요. 즉 성인식을 치르는 거죠. 여자는 쪽을 지고 하는 예식을 관례, 예, 일종의 성인식.
관례,
관혼, 관례와 혼례를 합쳐서 관혼.
관혼, 관혼,
중요한 의례가 관혼상제.
관혼상제,
예, 20살 되면 관례, 결혼할 때 혼례, 돌아가시면 상례, 기일은 제례, 관혼상제. 이 네 가지가 대표적인 의식이에요.
관혼상제, 의식,
옛날에 중요시 여겼죠. 요즘은 관례는 없어졌고 혼례, 그 다음에 상례, 제례는 여전히 남아있죠.
네.
네. 약관.
약관,
네, 이런 관례를 치르는 나이를 남자가 20살에 관례를 한다는 데서 남자가 20살이면 약관이라고 합니다.
약관,
20살 정도의 청년을 약관. 정자는, 정제의 정자는 가지런할 정.
가지런할 정,
처음 보죠. 가지런하다, 가지런히 하다, 정돈하다, 정련하다, 질서 있다, 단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가지런할 정.
가지런할 정,
누구든지 가지런한 걸 보면 기분이 좋죠?
네.
네. 주요 단어 정리, 흐트러진 것을 가지런히 바로 잡는 거 정리.
정리, 정리,
그다음 정돈, 가지런히 바로 잡는 거.
정돈,
보통 정리정돈.
정리정돈,
자기 방은 자기가 정리정돈 해야죠?
네.
네. 제자는 가지런할 제.
가지런할 제,
예, 가지런하다. 뭐 비슷한 뜻이, 같은 뜻이에요. 단정하다, 질서 정연하다 이런 뜻이에요. 주요 단어 일제, 제가, 수신제가.
일제, 제가, 수신제가,
중요한 사자성어. 백이숙제, 유명한 사자성어.
백이숙제,
일제, 여럿이 한꺼번에 함을 뜻하여.
일제,
보통 일제고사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모두가 한 번에 하는 거. 일제, 제가, 집안을 바로 다스리는 일.
일제, 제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제가, 수신제가, 내 몸을 먼저 닦고 그 다음 집안을 다스리고 하는 거예요.
제가, 수신제가,
그 다음 치국평천하, 이 순서예요. 제가 집안을 바로 다스리는 일 먼저 하고 그 다음 나라를 다스려야겠죠?
제가, 네.
네. 수신제가 자기의 몸을 닦고 나서 그리고 집안일을 잘 다스릴 수 있다.
수신제가,
수신제가 자기 스스로 의지력이 없는데 집안일을 잘할 수 있어요?
수신제가, 아니요.
불가능하죠. 수신 먼저, 그 다음 제가, 그런 뜻이에요.
수신, 제가, 백이숙제,
백이숙제, 백이와 숙제, 옛날에 친한 친구 대표적인 백이숙제, 절개가 높았어요.
백이숙제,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합니다. 행필정직, 언적 신실, 용모단정, 의관정제.
행필정직, 언적신실, 용모단정, 의관정제.
네, 짧게 행필정직.
행필정직.
행실은, 행동은 반드시 정직하게. 설명 필요 없죠?
네.
네, 그런 친구 사귀어야 됩니다. 언적 신실.
언적신실,
말하는 것은 말은 즉 신, 신뢰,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그 다음 진실한 신실.
신실,
한마디로 신실한 신뢰, 그 다음에 진실한 그러한 신실한 친구. 말은 신실해야 되고, 용모단정.
용모단정.
뭐 잘생기고 이쁘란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깨끗한 거, 용모는 단정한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막 손톱 길고 막 얼굴 막 지저분하고 하면 안 좋죠?
네.
용모단정.
용모단정,
용모는 단정히 하고, 의관정제.
의관정제,
옷은 가지런히 입어라 얘기예요. 뭐 좋고 비싼 옷 입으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야. 그냥 깨끗하게 바르게 입어라. 의관정제.
의관정제,
그런 얘기. 내일은 거처필공, 보리안상, 작사모시, 출원고행.
거처필공, 보리안사, 작사모시, 출원고행.
내일도 재미있는 내용 이어집니다. 이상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빠아들이었습니다.